안녕하십니까, 썬비치 호텔의 매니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댓글 하나가 달렸습니다. 이제 화장실에 물이 잘 안 들어가요. 네, 그래서 저희는 바로 모든 객실 점검을 싹 하고 지금 이제 고압기라고 하죠. 이제 그 고압 호스가 아니라 이 변기 뚫을 때 쓰는 비슷한 건데 그렇게 생긴 거예요. 펌프질을 해가지고는 안에다 탕 쏘면은 이게 그 압이 훅 내려가면서 이제 아래 훅 뚫어져요, 완전히. 그런 거 같다가 지금 일단은 다 해놓은 상태예요, 전 객실을. 그리고 또한 거기에다가 저희는 또 그런 거를 할 필요 없이 또 따로 이제 저희는 업체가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건물이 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와라 저쪽으로 와라 라고 하는 호텔 이제 업체들이 있어요, 따로. 뭐 청결도 청결이고 뭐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빨래 같은 것도 있고, 네, 그런 식으로 이제 업체들이 따로 따로 있는데 이제 이번에는 또 업체에 이제 연관돼 있는 데가 아니래요. 그게 조금 힘들대. 이게 하수구 그쪽은 그 변기랑 그건 되는데 이 바닥에 있는 건 안 된대요. 그래가지고는 일단 저희는 일단은 전부 다 해놨어요. 일단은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터치식, 예. 딱 들어가서 이제 자, 이번에 무엇을 할 것이냐. 내 머리가 아주 크게 나오고 있구만. 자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저희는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이 뒷부분 있잖아요. 이 뒷부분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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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분이 이제 막혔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. 저희는 상당히 기분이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할까 파란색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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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심장 떨려. 아, 보시면은 자, 저기다 딱 같이 놨어요. 보시면은 물이 밖으로 새지 않죠. 좀 전에 여기 이쪽 부분 한 줄 이거 있는 거 빼고는 밖으로 새지 않죠. 밑으로 내려가고 있다는 소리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네, 약간 이런 감성으로다가 있는 저희는 이제 다 해놨기 때문에 이제 안전하고 편안하고 또 청결하고 완벽하게 이제 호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